저는 일단 요즘에 다 사용하시는 것처럼 사용해서 찍어요. 네, 이게 다 찍은 거고. 어떤 어플 많이 쓰세요?
쨍한 색감을 좋아하는데 또 필터를 씌운 느낌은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보정할 때 서울, 네, 아날로그 서울의 1번 필터 많이 40, 30 해서 쓰는 것 같아요.
사진을 어떻게 찍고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.
요즘에는 인스타가 수평 수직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기본에서 수평 수직을 좀 맞추고,
정방향.
네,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 사진을 가지고 스노우로 다시 가요.
스노우로 다시.
<laughs> 저는 일단 요즘에 다 사용하시는 것처럼 스노우를 사용해서 찍어요. 네, 이게 다 스노우로 찍은 거고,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하는데 이마가 좀 넓은 편이라서 일단 뷰티로 들어가면은 이게 또 이게 돼가지고 눈 선명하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보정 가서 밝기 한 인스타는 사진을 올리면 너무 깨져버려가지고 선명하게도 2에서 3 정도, 필터 넣고 싶을 때.